과대한 리무진 때문에 결혼식에 지각 해버린 신부 저스틴과 신랑 마이클. 두사람은 언니 클레어에게 큰 꾸중을 듣습니다. Okay, so you you want this. Yeah, of course. All the guests are waiting for water to. 이내 성대한 결혼식은 시작되지만 결혼식은 버리고 맙니다. Did your emotional life suddenly take over? Did finding the man of your life render you unable to work? The company has gained a new art director. Well, that's you. Just <laughs> Here you go, my wife of yesteryear. Which is exactly what I don't wish to do. Rather domineering at times. Domineering? What a load of crap! I just have one thing to say. Enjoy it while it lasts. I myself hate marriages. can Gabby, please. What you for the coming? 결혼식장에서 일얘기를 하는 상사와 말싸움을 하는 부모님 때문에 저스틴은 깊은 생각에 빠집니다. To 사실 깊은 우울증을 앓고 있는 저스틴이었기에 결혼식에서 우울한 티를 내지 말라고 했던 언니였습니다. 클레어의 당부에도 저스틴은 자기만의 시간이 필요한 듯. 식장을 뛰쳐나갑니다. Where is the bride? 골프홀에서 소변을 보는 기이한 행동을 하더니 다시 식장으로 돌아가는 그녀. I'm, I'm things, but... speech, <laughs> I, I right. 마이클의 말과 함께 식은 다행히 끝칠향이 달려갑니다. 조카 레오를 자신이 재우겠다고고집을피우는 신부 을스틴입니다동생을깨우러온 yes. exactly 언니 클레가을우 우울증을 앓고 있는 저스틴은 더 이상 식을 이어나갈 수 없을 것 같아 보입니다. No, no. 웨딩드레스를 벗고 샤워까지 해버리죠. For 하지만 힘을 주었자네 다시 식장으로 돌아온 그녀는 억지 웃음을 지어 보입니다. Oh. Don't say that. 지친 저스틴을 발견한 마이클은 깜짝 선물도 보여줍니다. 지친 저스틴을 발견한 마을 발견한 마이클은 을 발견한 마이클은 깜짝 그러나 그녀는 마이클이 준 미래의 선물을 받자 도망치듯 나가버립니다. 주위 사람들이 기대에 또다시 억지웃음을 지어 보는 저스틴입니다. You got to be there at the time of birth, so you follow her now. I mean Get that tagline. Do let me know if the tagline's there, and I'll jot it down. Spare me. Michael has tried to get through to you all evening, to no That's not true. I smile and I smile and I smile. You're lying to all of us. 언니마저 자신에게 실망해 버리자 저스틴은 눈물을 흘리며 전시된 그림들을 모두 우울한 그림으로 바꿔버리고는 엄마를 찾아갑니다. 언니는 저스틴의 우울감을 없애기 위해 술까지 먹입니다. 그러나 마이클은 그녀를 여전히 사랑하기에 함께 있어주고 싶어 하죠. 그의 도움으로 식은 끝을 향해 달려가죠. 그러나 멀리 날아가는 불빛들을 보자 또다시 우울해진 그녀. 클레어는 동생의 부케를 자기가 던져버리며 서둘러 식을 끝내버립니다. 방에 도착한 마이클은 한마디 대화도 없이 첫날 밤을 보내려고만 하고, 저스틴은 이 모습에 실망해 다시 방을 나가버리고 맙니다. 그리고는 자신을 뒤따라오던 회사의 말단 직원과 관계를 해버립니다. 아빠와 대화를 나누고 있는 순간, 마이클은 자신의 가족들과 함께 그녀를 떠나려 합니다. 네. 많이 다른데요. 아버지? 내 사랑하는 딸, 베티. 아빠는 딸의 이름도 제대로 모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스틴은 나락으로 떨어져 가죠. 이부가 시작되고 언니 클레어는 지독한 우울증으로 이번까지 한 동생을 지극정성으로 돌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스틴은 혼자 씻을 수도 밥을 먹을 수도 걸을 수도 없습니다 조카 레오는 저스틴에게 지구를 향해 다가오는 행성 멜랑콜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다음날 아침, 거짓말처럼 식욕을 되찾은 저스틴. 그나 여전히 삶에 대한 욕은 없어 보입니다. Come on, just take him out. Justine, take him out. 그렇게나 좋아하던 승마도 하고 싶지 않은군요. Come on. Come on. Do beat h i Come on. 이때 하늘에 떠 있는 멜랑콜리아를 본 그녀 There it is. There's your flyby. 클레어는 이 행성에 대한 극도의 불안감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통과하지 않고 지구와 충돌할까 잠을 제대로 자지도 못하죠. 이때 걸어나오는 동생을 발견한 클레어. 뒤를 따라갑니다. 달빛 아래 나체 상태로 멜랑콜리아를 바라보고 있는 저스틴을 발견하고 맙니다. If you adjust the steel and point it towards the planet from your chest, it'll tell you how fast it's approaching. What are we excited about? Tomorrow night. That's right. 또다시 너무나 불안해진 클레어는 우울증이라는 뜻을 가진 행성 멜랑콜리아에 대해 검색해 보지만 우울증에 관한 정보가 대부분입니다 evening, But what if your have They 하지만 클레어는 이를 믿지 못하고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자살용 약을 준비합니다 제스틴, 밥좀 먹자 밥 먹었지 정말? 일에 안 왔어 without giving us notice Maybe this is the time when he needs to be with them The earth is evil We don't need to grieve for it But I know life is only on earth and not for long 드디어 근접 통과를 하는 밤이 다가오고 모두 함께 모여 멜랑콜리아를 바라봅니다 In five minutes it'll be smaller 클레어는 이것을 바라보는 것조차두렵습니다 그러나 다음날 아침 남편 존이 조금 이상합니다. 멀어지기는 커녕 지구와 더 가까워진 멜랑콜리아. 클리어는 비어버린 약통을 발견합니다. 클리어의 불안을 무시했던 남편 존은 비겁하게도 혼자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렸습니다. Good morning, r t the, r t the t r 거짓말을 하는 클레어. 또다시 일어나 체크를 하는 그녀 더 가까워졌습니다 <laughs> 이젠 자동차 시동까지 걸리지 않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 골프카트의 시동마저 꺼지게 됩니다 레오를 안고 도망치려 하지만 우박은 그녀에게 지구의 종말을 받아들이라고 말하는 것만 같습니다. I want us to be together. A glass of wine. To gather on your terrace to sing 두려워하는 조카와 언니를 위해 마법 동굴을 만들자는 결심을 내립니다. 이젠 걷지도 못하는 언니를 동굴에 앉히고 세 사람은 손을 맞잡은 채 최후를 맞이하며 영화 멜랑콜리아는 끝이 납니다. 멜랑콜리아는 우울증이라는 뜻의 영단어인데 이 단어가 영화의 제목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울증을 앓고 있는 환자가 우울증이라는 이름을 가진 행성에 의해 죽음을 맞이하는 이 영화의 스토리와 정말 잘 어울리는 셈이죠. 이 영화를 통해 언니 클레어 역을 맡은 배우 샤를로트 갱스부르는 정말 최고의 연기를 펼쳤고 커스틴 던스트는 우울증을 앓는 동생 저스틴 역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깐느 영화제와 전미 비평가 협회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스파이더맨 시리즈 이터널 선샤인과 같은 영화들을 통해 헐리우드의 스타가 된 그녀였지만 실제로 영화 속 저스틴처럼 우울증을 앓게 되어 스크린의 모습을 비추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를 통해 다시 재기에 성공하게 되었죠. 연출을 맡은 감독 라스펀트리에 또한 몇십 년 동안 깊은 우울증을 앓고 있어 멜랑콜리아는 그저 나에 대한 설명을 늘어놓은 것 뿐이다. 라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그 누구보다 우울증에 대해 잘 알고 있던 제작진이었기에 멜랑콜리아가 영화 역사상 우울증을 가장 잘 표현한 영화라고 불리는 것이겠죠. 영화는 시작부터 자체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제가 스토리 설명에서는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약 8분간 지구와 멜랑콜리아 행성이 충돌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독은 관객들에게 지구가 멸망한다는 것을 먼저 보여주고 두 자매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따라서 우리도 이 영화의 포커스를 지구 종말보다는 지구에서 살아가던 우울증 환자 저스틴과 불안장애를 앓게 된 클레어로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이걸 토대로 영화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우울증의 대표적인 증세로 식욕 및 수면의 변화, 무기력함, 지속적 우울, 사고력 및 집중력 저하, 현저히 느려진 언행 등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따라서 앞서 언급한 8분간의 오프닝시는 아주 느린 슬로우 모션으로 우울증 환자들의 사고방식과 육체적으로 발현되는 행동들을 고스란히 스크린에 옮겨놓은 셈입니다. 우울증이라는 이름의 질퍽한 진흙이 끈질긴 농쿨들이 그들을 붙잡고 있는 것만 같아서 말과 행동, 머릿속에 상상조차 느려지게 되어버린다는 것을 표현한 것이죠 감독이 설명하는 우울증을 보다 깊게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영화 멜랑콜리아 속에 녹아든 여러 예술들을 조금 세분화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미술, 철학을 포함한 문학 그리고 음악으로 나눠보겠습니다 일부의 저스틴은 결혼식을 성공적으로 끝내기 위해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자신의 우울증을 숨기려고도 해보았고 억지로 어서 보기도 했고 주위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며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었죠. 하지만 그녀에게 돌아온 건 타인의 시선과 질책뿐이었고 저스틴이 유일하게 의지하던 언니마저 큰 실망을 하고 떠나가면서 이 우울증을 끝내기로 결심하죠. 라스펀트리의 감독은 이 결심을 미술작품으로 표현했는데 이 장면에서 저스틴이 선반에 올려놓았던 여러 작품 중새 작품을 꼽아서 이야기해 볼게요. 오프닝 시퀀스에 등장하는 그림 피테르 브레일의 눈 속의 사냥꾼은 화가 자신이 최고 전성기 시절 그린 작품으로 혹독한 추위 속 겨울을 나고 있는 사람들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마을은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지만 그림의 주인공인 사냥꾼들은 너무나 절망적입니다. 사냥개들을 잔뜩 끌고 나갔음에도 그들이 잡은 건 아주 작은 여우 한 마리뿐이기 때문이죠. 가장인 그들이. 이 어린 아이들과 아내들에게 절망적인 현실을 이야기할 수 없었을 겁니다. 따라서 이 그림을 통해 감독은 털어놓고 싶은 괴로움이 있었지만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자스틴의 처지를 표현해내었습니다. 자스틴은 이 카르바조의 골리앗의 머리를 든 다윗을 선반에 올려놓기도 했는데요, 전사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차지한 소년 다윗의 모습을 묘사한 걸작입니다. 이 그림을 그린 카르바조는 엄청난 재능을 소유한 화가였지만 말도 안 되는 불 같은 성격의 소유자였고 결국 로마에서 살인을 저질러 도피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이 그림을 교황에게 선물하며 살면을 받고자 했습니다. 실제로 특별사면을 받기도 했고요. 그렇게 카르바조는 자신이 죄를 뉘우치고 있다는 것을 교황께 알리기 위해 목이 잘린 골리아스 얼굴에는 현재 자신의 얼굴을 정의를 구현한 다윗스 얼굴에는 어린 시절 자신의 얼굴을 그려놓았죠. 카르바조는 이렇게 이중초상을 그리며 자기 스스로를 죽임으로써 자신을 벌하고 정의를 실현시킨 셈입니다. 재미있는 점은 주인공 저스틴의 이름 자체도 정의, 저스티스라는 단어에서 유래한 이름입니다. 즉, 그녀가 눈물을 흘리며 이 그림을 선반 위잘 보이게 올려놓았다는 것은 이제 저스틴에게 있어서도 정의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그림은 문학과 함께 얘기해야 될것 같은데요. 이 그림은 존 에버레 밀레이가 셰익스피어의 햄릿 속 오피리아의 죽음을 묘사한 작품입니다. 라스펀트리의 감독은 멜랑콜리아의 포스터와 오프닝 씬에서 이 그림을 다시 레퍼런스 하기도 했죠. 오필리아는 문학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우울증 환자 중한 명인데, 이는 자신의 연인 햄릿이 실수로 그녀의 아버지를 살해한 뒤 덴마크에서 추방을 당하자 자신의 연인이 아버지를 죽였다는 슬픔에 정신을 놓아버린 채 살아가게 되었고, 이내 강물에 뛰어들어 스스로 목숨을 끊었기 때문입니다. 보통 예술작품에서 이렇게 물에 누워서 꽃을 들고 있는 건 바로 오피리아를 오마주했다고 보면 되는데, 동시에 이 누워있는 캐릭터가 지독한 우울증을 앓고 있다고 해석하면 좋습니다. 하지만 오피리아의 죽음을 묘사한 이 그림을 보신 여러분들도 그림 속 그녀의 모습이 섬뜩하다거나 기괴하다는 느낌보다는 아름답고 평온해 보인다는 느낌을 받으시진 않나요? 감독이 말하고자 하는 의미가 바로 이것입니다. 무의미한 힘든 삶을 지속하는 것보다는 가치 있는 죽음이 오피리아와 저스틴 같은 누군가에게는 삶을 위한 선택일 수도 있다고요. 영화가 진행되는 내내 조카 레오가 강철 브레이커 이모 아법동굴 지워주세요 라고 말하는데 여러분은 이것이 무엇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플라톤의 국가에 나오는 동굴의 비유가 생각이 나는데요 플라톤은 우리가 동굴 안에 갇힌 죄수들과 같다고 말했습니다 죄수인 우리는 손과 목이 결박되어 동굴 벽만을 바라보아야 했죠 고개조차 돌릴 수 없기에 밝은 빛이 들어오는 입구가 있다는 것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죄수의 등 뒤에는 횃불이 있기에 그 횃불은 그림자를 만들어 내었고 일본 죄수들은 그림자가 실재라고 믿게 되어 버렸죠. 정말 실재하는 것들은 동굴 밖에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동굴 안의 죄수들은 그림자로 만들어진 세상이 전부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한 죄수가 갑자기 풀려나게 되고 처음으로 동굴 밖을 나가게 된 죄수는 태양이 만들어낸 빛이 진리라는 걸. 횃불이 만들어낸 그림자는 허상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동굴 밖을 경험한 죄수가 다시 동굴에 들어와 이를 모두에게 말해주지만 죄수들은 그를 비웃으며 조롱을 하죠. 진리를 경험한 죄수들은 동굴 밖에서 살아가지만 몇몇의 죄수들은 스스로 다시 족쇄를 차고 그림자가 실자라고 믿으며 살기도 합니다. 이처럼 플라톤은 우리는 눈을 갖고 있으니 고개를 돌려 동굴 밖에서 진리를 찾고 배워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영화 속 자스틴은 조카에게 강철 브레이커 이모, 정확히는 스틸 브레이커 언츠라고 불립니다. 즉, 자스틴은 동굴 속에 갇혀 있다가 족쇄에서 풀려난 죄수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녀는 평범한 현실에 갇혀 있다가 우울증 혹은 정신병이라는 세상의 다른 면을 보게 된 거죠. 영화 속 인물들의 태도는 플라톤의 동굴의 비유 중 동굴 밖 진리를 경험한 죄수를 비웃는 다른 죄수의 모습과 흡사합니다. 따라서 그들은 자신이 직접 눈으로 본 적도 경험해 본 적도 없기에 우울증을 이겨내려 무던히 노력하던 저스틴을 이 부에 가서 불안 장애를 앓게 된 클레어를 쉽게 비웃는 것이죠. 하지만 테라스에서 와인 한잔 마시며 좋게 최후를 맞이하고 싶다는 클레어는 동굴 밖 진리를 경험했음에도 다시 스스로 족쇄를 차는 죄수처럼 행동합니다. 저스틴은 아무것도 모르는 조카와 그리고 모든 것을 부정하는 언니를 위해 다시 정신병도 지구 종말도 없는 세상을 비유하는 동굴 속으로 들어가며 영화는 끝이 나게 되는 것이죠 라스폰 트레의 감독의 엄청난 영화적 비유인 셈입니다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영화의 시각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이야기했다면 이젠 청각적인 부분에 대하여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화의 오프닝은 8분이 넘도록 바그너의 트리스탄과 이졸데의 프렐류드가 흘러나오는데 이 트리스탄과 이졸데는 중세 로맨스의 극치를 표현한 작품으로서 바그너의 가장 아름다운 곡중 하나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와 별개로 트리스탄과 이졸데의 사랑은 플라토닉 사랑이기는 해도 이졸데가 트리스탄의 순모이기 때문에 이들의 관계가 정상적이라고 하긴 어렵습니다. 그러나 많은 예술가들은 이들의 사랑을 사회적 통념에만 국한시키지 않았고 바그너와 같은 예술가들은 트리스탄과 이졸데의 비극적인 죽음을 극한의 아름다움으로 승화시켰습니다. 그리고 라스폰트리 감독은 비극적 아름다움의 극치를 표현한 이 노래를 주인공 저스틴과 클레어가 우울감과 불안감을 극도로 느낄 때 수차례 삽입하여 자신과 같은 우울증 환자들에게 있어서 세상의 종말이나 죽음은 너무나도 아름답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트리스탄과 이졸데의 받아들여질 수 없는 사랑은 우울증과 같다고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일부는 보통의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우울증을 직접적으로 설명하고 있다면 이분은 우리 모두가 상상해본 적 있는 지구 멸망이라는 이야기를 주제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관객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이 상황에서 넌 우울하지 않을 자신 있어? 라고요. 당신이 행복하다고 느끼는 일상이 누군가에게는 지구 멸망을 코앞에 둔날것 같다고 말하는 것이죠. 이 영화는 우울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죽음을 장려한다거나 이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죽음만이 정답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당신에게 있어서 행복이 누군가에게는 불행일 수 있고, 당신에게 있어서 불행이 누군가에게는 행복이 된다는 사실을 인지해라. 우리가 느끼는 삶은 이렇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지구의 종말이 다가오자 변한 저스틴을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으셨다면, 라스 폰트리의 감독과 함께, 동굴 밖 진리를 함께 체험해 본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영화 멜랑콜리아 저의 한줄 평은 당신이 재앙이라고 느끼는 불행이 누군가에게는 행복이라는 것을 왜 모르는가입니다. 이번 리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헤더 이터닝 페이지 구독과 알림 부탁드릴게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